환자분께서 상세불명 뇌경색 i63.9 질환이 발병했다는 내용을 듣게 된다면 질병분류 코드만으로는 뇌경색 보험금을 청구하여 받을 수 있는 상황이라 판단할 것입니다. 다만 열공성 뇌경색으로 보험금을 청구했을 때에는 지나칠 정도로 보험금 받기가 어려운 특약사항인 뇌경색 보험금이기도 합니다. 그러한 이유는 보험회사가 단편적인 진단서 내용만으로 진단금 지급 여부를 결정하지 않고 어떻게든 지급하지 않으려 애쓰기 때문입니다. 환자인 피보험자의 질환 증상은 병원에서 진행하는 MRI 등의 각종 검사 내용들로부터 시작하여 갖가지 사항들을 매우 자세히 따져보며 보험회사는 자신들이 요구하는 자체 조건에 미약하게나마 부족한 부분이 있다면 뇌경색 보험금 지급을 부정하고 거절 통지서 등을 안내하게 됩니다. 이러한 상황들은 환자 및 피보험자분들에게 분노와 보험의 불신을 더욱 확대시키는 모습이라 할 것입니다. 명확하게 주치의가 뇌경색 i63.9라는 질환을 명시적으로 진단서에 기재해 주었는데 환자분을 진찰해보지도 않은 곳에서 해당 진단은 틀린 것이라며 다른 소견으로 자문을 받아와 뇌경색 보험금의 지급을 거절하는 상황을 누가 납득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은 이렇게 뇌경색 중 특히나 더욱 보험금 지급에 어려움이 따르는 열공성 뇌경색이라는 질환에 대해 이야기해보고 정상적으로 진단금을 지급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열공성 뇌경색이란 질병에 대해 간단하게 알아보면 뇌세포에 산소를 전달하는 혈관이 막히거나 좁아져 주변 조직들의 혈액 공급이 제한되므로 일정 부분 뇌조직의 괴사가 발생하는 질환을 뇌경색이라 부르고, 손상이 발생한 뇌내 조직은 본래의 기능을 수행할 수 없기에 해당 위치의 조직에서는 이상 증후의 신경학적 문제가 발생됩니다. 대표적 증상으로 팔다리에 간헐적인 마비가 온다든지 갑자기 정상적인 언어구사가 어려워지는 증상이 생긴다든지 하는 것들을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뇌경색 질환 중에서 열공성 뇌경색이라고 따로 언급하는 경우는 뇌내 조직의 혈관들 중 작은 소혈관이 막히는 등의 경색증이 발생한 것을 이야기하는데, 미세뇌혈관이 막혀 뇌경색이 발생한 경우에는 대혈관에서 발생한 경우와 비교했을 때 후유증 및 증상의 악영향이 미비할 수밖에 없기에 신체의 특이 증상의 모습 없이 자연스레 지나가는 경우도 많이 존재합니다. 환자의 몸에 미치는 특이적 증상이 미약한데 과연 이러한 뇌경색도 동일한 뇌경색으로 분류하는 것이 옳은 것일까? 이러한 의문에 대해 각각의 전문의들의 의견에도 차이가 분명히 존재하는 것이 현실입니다. 신경학적 증상 및 후유증이 없는 소혈관의 폐쇄 등은 뇌경색과는 별도로 분류해야 한다는 입장을 가지고 있는 의사도 있고, 이와 별개로 뇌내 소혈관의 경색도 의학적으로 뇌경색이므로 동일하게 적용하는 것이 옳다라는 입장을 가지고 있는 전문의들도 있습니다. 이렇게 의사들 간에도 의학적 소견 차이가 일정 부분 달리하는 것이 현실 세계이기에 보험회사는 지극히 자신들에게 유리한 입장을 무조건 앞세우고 이를 적용하여 열공성 뇌경색에 대해서는 뇌경색 보험금에서 배제하여 더욱 부지급 처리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환자분들의 보험금 청구 및 접수가 이루어지면 보험회사는 의료자문을 시행하고 그 내용에서 뇌경색 i63.9 질환이 아닌 일과성 뇌허혈 발작 G45.8 또는 뇌혈관 질환의 후유증 I69.8 등에 해당한다는 자신들의 자문 결과를 근거하여 진단금 지급을 면책 및 거절하게 됩니다. 열공성 뇌경색이란 질병으로 뇌경색 보험금을 정상적으로 지급받으려면 명확하고 구체적인 근거로 입증하여야 정당한 결과를 얻을 수 있겠습니다. 그렇기에 분쟁이 너무나 쉽게 유발되는 뇌내소혈관의 뇌경색 진단을 받았다 하더라도 보험약관에서 진단보험금 지급 대상으로 볼 수 있다는 정확한 근거가 입증된다면 보험사가 부지급하려는 상황을 봉쇄하고 공정하게 보험금이 지급되도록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 어떠한 입증 사안이 존재하여야 보험금 지급이 가능할까요? 당연히 피보험자에게 발생한 질환이 해당 보험약관에서 규정하고 있는 뇌경색에 부합한다는 것을 의학적인 근거로 한 명시적 자료가 돌출되면 될 것입니다. 다만 의학적 전문 영역의 입증 근거를 일반 소비자인 열공성 뇌경색 환자분들이 직접 확보하여 입증하는 것은 굉장히 큰 난점으로 존재할 것은 불보듯 뻔한 일일 것이고, 이를 대처하기 위해서는 국가공인 전문가인 손해사정사의 도움으로 처리받으시는 것이 매우 좋은 선택이라 조언드릴 수 있겠습니다. 저에게 I639 손해사정 업무를 위임하신 사례를 간단하게 얘기해보자면, 평소에 큰 지병이 없이 건강하던 A는 편두통이 장기적으로 발생하여 고통스럽게 생활 중 사라지지 않는 질환에 인근 종합병원에서 진료를 받게 됩니다. 검사 결과 열공성 뇌경색이라는 질병을 듣게 되었고, 주치의는 상세불명의 뇌경색 I63.9이라는 진단명 등을 진단서에 명시하여 관계 서류를 발급받게 되었다고 합니다. 더불어 이를 근거하여 환자분은 뇌경색 보험금을 청구하게 됩니다. 당연히 보험회사는 현장 조사관이 조사 업무를 진행하였고 환자분을 만나 현재 검사 결과에서 나온 자료만으로는 뇌경색 보험금 지급이 불가할 수 있다는 얘기를 늘어놓았다 하였습니다. 불쾌하게 보험금 지급이 어렵다는 내용을 들은 피보험자 A는 가만히 손 놓고 기다리면 해당 진단보험금을 못 받을 것이라 생각하여 독립손해사정사인 저희 보상하우머치에게 상담을 신청하시게 되었고 열공성 뇌경색에 대한 보상 업무를 진행하게 됩니다. 우선적으로 환자분을 치료한 병원들의 의무기록 및 검사 영상 자료를 자세하게 분석하였고, 치료 당시 중대한 수준의 뇌경색이 발병한 것은 아니었기에 일상생활이 대부분 가능하고 제한을 줄 심각한 신경학적 증상은 없었던 상태를 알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검사 내용에서 열공성 뇌경색 질환이 명확하다는 것과 그렇기 때문에 생활에 불편한 두통 등이 지속될 수 있다는 내용 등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위임자에게 발생한 질병 및 질병분류 코드가 어떠한 것으로 적용되어야 할지에 대해 의학적인 입증 자료를 대학병원에서 다시 확인하여 뇌경색 I63.9에 해당한다는 근거가 명시적이고 자세하게 발생하게 되면서 이를 근거한 손해사정서의 작성 및 제출이 보험사에 이행됩니다. 보험회사에서는 당연하다는 듯 해당 내용의 다른 의견을 제시하였지만 결국은 저희가 주장한 뇌경색 보험금에 대한 정상적 지급을 피할 수 없었습니다.
해당 사례의 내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보험회사에서 내보낸 조사 담당자가 조사 업무를 진행하는 과정에서 피보험자분이 발빠르게 독립손해사정사인 저희와 상담 요청으로 손해사정 업무를 위임하지 않으셨다면 아마도 처음 안내받았던 내용대로 뇌경색 진단금 지급이 불가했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하지만 사례 내용처럼 명확한 근거가 입증되자 그 결과는 전혀 다른 방향으로 수정되어 I63.9에 대한 진단금이 정상적으로 지급되었습니다. 즉, 이러한 핵심적 사실관계가 저희 보상하우머치에 위임하셔서 어려움 없이 환자분들의 권리를 행사할 수 있다는 중요 사유라 할 것입니다. 보상하우머치는 각종 부지급 보험금 분쟁의 원인과 해결책 및 혜안에 대해 높은 노하우를 지니고 있습니다. 보험회사에서 열공성 뇌경색 진단보험금에 대해 지급심사를 어떠한 방향으로 진행하는지 그리고 무엇을 생각하는지를 너무나 잘 알고 있기에 쉽지는 않으나 최선으로 환자분들의 보험금 보상 권리를 정당하게 지켜드린다는 것이며 그러한 부분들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